Sing that shit. Yeah.
이상인진입니다. 휴일이든 뭐든 끊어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리듬이 깨지면 그 다음에 다시 회복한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파이팅! 새벽을 지배하는 남자, 페도라를 사랑하는 남자 예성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책 이야기는 오늘은 안 하고요. 오늘은 초보 유튜버들에게 꼭 필요한 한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편집하실 때 자막 정리하시기 되게 어려우시죠? 아주 자막을 쉽게 정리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오늘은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앱은 VREW라는 앱이에요. VREW라고 한번 제가 크롬에서 쳐버리면은 바로 나오죠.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다운로드 무료로 받으시면 돼요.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영상을 불러보겠습니다. 새 영상 파일로 시작을 하면 돼요. 새 영상 파일로 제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 엠브이아이 삼구오칠이라는 파일이 있네요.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한국어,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중에 당연히 한국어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해서 자막들을 만들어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막에서 봤을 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새벽을 지배하는 남자, 페도라를 사랑하는 남자, 예성입니다. 들어봐가지고 얘기가 좀 틀린 것, 이런 식으로 돼 있는 데들은 수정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수정하셔가지고 새벽을 지배하는 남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는 클립과 클립 사이에 엔터를 치셔가지고요, 잘라내시면은 바로바로 클립이 잘려, 잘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선택을 하셔서 delete 키로 지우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근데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뭐 클립 나누기 위에 보시면은 뭐 영상 추사, 추가하기 이런 게 있지만 그냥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만약에 그래가지고 승리하기는 이 부분에서 마음에 안 든다고 쳤을 때는 다시 붙여가지고 이렇게 조절을 하셔서 엔터와 붙이기 정도로 자막을 만드시면 바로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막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영상에 따라 다르지만 짧은 영상이 십 분 정도 채 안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준비해서 끝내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은 이 영상이 완성돼서 내보내지거든요. 제가 한번 내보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벽을 지배하는 남자.
편집하실 때 해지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오늘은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앞에 보셨던 영상이 제가 이제 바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영상이에요. 시간 관계상 미리 좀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영상에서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도 있어요. 보시면은 파일 메뉴에 영상으로 내보내기 옆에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가 있어서 프리미어 프로라던가 파이널 컷 프로, 다빈치 리졸브로 보내서 그 편집 프로그램에서 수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특별한 기능들은요, 자막을 바로 여기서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폰트나 이런 것도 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폰트도 바꾸고 배경색도 뚜렷하게 만들어내서 원하는 형태를 바로바로 얘기를 할 수 있고, 위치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삽입 메뉴에 오시면은 이미지, 즉 워터마크나 로고 같은 경우도 선택을 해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 재생을 하게 되면은 로고처럼 위에 이렇게 바로 뜨죠?
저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책 이야기는 오늘은 좀 안 하고.
네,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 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니까 이 상태에서 영상으로 내보내기, 그리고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 VREW라는 프로그램을 멋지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댓글이라던가 혹은 질문을 주시면 바로바로 그거에 대해서는 대답을 해드릴게요.
어떠세요, 여러분? 좀 쉽죠? 앞으로 여러분들 영상 작업을 하실 때 자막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 좀 줄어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많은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